왜 웃고 있냐고? 좋으니까 웃지. 행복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건가 싶고 좋네. 그냥 특별한 게 있어야 좋나. 너랑 누워서 이러고 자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고 행복한데 다른 게 필요하냐고. 딱히 퇴근 같은 거 바라지도 않는데 너 때문에 하루 종일 퇴근 시간만 기다려지는 거 있지? 심지어 내가 그날은 널 만날 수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는데. 춥다. 좀 있으면 1년이잖아 우리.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이럴 거면 같이 살까? 어떻게 생각해? 쉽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. 되게 오랫동안 생각하고 고민하고 신중하게 얘기하는 거지. 너가 더 잘 알 거 아니야. 내가 막 결혼을 꿈꾸거나 김태희 같은 사람이어도 동거는 안 하겠다고 그렇게 다짐하고 얘기했는데 근데 너랑은 지내면 지낼수록 더 같이 살고 싶어져. 좋아서. 진짜 매일을 같이 보내고 안고 자고 그러고 싶어진다니까. 술 취해서 꼬장 부려도 업어주고. 뭐 맛있는 거? 맛있는 것도 매일 해주지. 먹고 싶은 거 말만 하면. 하나씩 또 연습하면 되니까. 놀러 가서 뭐 해줄 때랑은 집에서 음식 해주는 건 다른 거니까. 그게 좀 아쉽긴 했어. 뭐 놀러 가서 뭐 맛있는 거 한 번씩 해주는데 그것도 그거대로 좋긴 한데 뭐 놀러 갈 때 막 우리가 멸치액젓, 까나리액젓, 굴소스 막 이런 것까지 챙겨갖고 다니긴 좀 그렇잖아. 그래서 내가 못 해줬던 것들, 그런 것 좀 찾아서 한번 해주고 싶어. 나 먹으려고 대충 뭐 만들어 봤어도 누구 먹이려고 이렇게 신경 써서 연습하고 레시피 찾아보고 그랬던 적도 없으니까. 청소, 빨래. 손에 물 안 묻힌다곤 하는데 최대한 안 묻혀봐야지. 씻을 땐 묻을 수밖에 없다. 내가 씻겨줄 순 있어. 언제든 얘기하고 언제든 환영이니까. 너한테는 양말을 뒤집어 벗어도 뭐라 안 할 거야. 내가 뒤집으면 되니까. 자다가 깨서 물 달라고 해도 군말 하나도 없이 바로바로 떠다 줄 거고.
솔직히 그것보다 자다가 한 번씩 내가 등을 돌리고 잘 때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참 내 뜻대로 되지가 않아서 낯설긴 해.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닌데 속상하긴 하더라. 등 돌리고 자는 나 보면서 더 속상해하는 너 때문에. 진짜로 최대한 안고 자볼게. 밤새 팔베개도 해주고 옆에서 한 번씩 내가 코코라도 너그럽게 봐주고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. <laughs> 향기도 좋아. 없던 버릇이 하나 생기긴 했어. 화장실 갔다가 괜히 한 번 더 비누로 손 닦고 향수 뿌리고 또 너가 자다가 그 향수 냄새 맡잖아? 그것도 꾸물꾸물 그러면서 나한테 온다니까. 그치? 음, 그러고 싶어.
내가 최근 들어서 돈 벌어서 어디다 쓰나 했는데 옷도 안 사. 뭐 다른 거? 돈 주고 사는 것도 없어. 그냥 돈 쓰는 데가 너랑 같이 하룻밤 지내는 날, 너 맛있는 거 사주는 날, 너랑 어디 놀러 가는 날. 그럴 때밖에 없더라고. 온 세상 내 생활 패턴이 너한테 맞춰진 거지. 뭐 여자들이 참 싫어하는 말이라고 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. 진짜를 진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거기다 내가 무슨 표현을 해야 돼? 그냥 그래. 나는 이렇게까지 누군가한테 마음을 주고 내가 마음을 먹은 게 처음이야. 싫다고 안 믿는다고 해도 어쩔 수가 없는 게 내가 진짜 처음이니까. 그렇다고 내가 뭐 과거에 여자를 안 만나봤대? 아, 만날 만큼 만나봤어. 네 표현대로 잘 만큼도 잡았고 할 거 다 해봤어. 근데 그러고도 내가 나이가 들어서 생각이 바뀐 걸까? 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. 나는 지금이든 앞으로든 40대가 되고 50대가 돼도 난 나야. 내 생각은 변함이 없어. 뭐 어느 정도 세월의 풍파나 이런 거 맞으면 바뀌기도 하겠지. 근데 지금 날 이런 생각을 들게 만들고 내가 이런 마음을 먹게 하는 건 네가 날 그렇게 만든 거라고. 그래서 그런 거라고. 다른 의도도 전혀 없고.
그러니까 말이 좀 다급, 다급했다고 해야 되나? 셌다고 해야 되나? 억울하니까. 억울해서 좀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이 나왔는데 한번 너도 잘 생각해봐. 난 말이야, 정말 너랑 살고 싶어. 그게 다야. 내가 너 행복하게 해줄게. 한 번만 믿어봐.